중학교 삼 년 동안 잘 준비해서 자사고 중에서도 전국 단위 자사고인 전사고, 과학고, 과학중점고, 영재고 아니면 학군지 고난도 고등학교 보내고 싶으시죠? 진학하고 싶은 고등학교별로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고등학교 입학 전까지 어떻게 수학을 공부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로드맵과 커리큘럼 가이드까지 완벽하게 짜드릴게요. 그러니 전사고, 과학고, 과학중점고, 영재고, 학군지 고난도 고등학교에 가고 싶은 학생 또는 보내고 싶으신 학부모님들은 이 영상을 단 일 초도 놓치지 말고 필기하면서 꼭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전사고, 과학고, 과학중점고, 영재고, 학군지 고난도 고등학교에 진학을 희망하는 경우엔 고등학교 입학 전까지 중등수학은 탄탄히 다져놓고 고등수학은 공통수학 일, 이에 대수랑 미적분 원이랑 확통선행까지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렇게 하려면 남들보다 딱 이 년만 앞서 나가면 돼요. 그러려면 적어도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는 중등수학을 스타트 끊어주셔야겠죠? 일, 이월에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전체 과정을 한 바퀴 돌려주고 삼, 사월에 두 바퀴째 돌리고 오, 유월에 마지막으로 세 바퀴째 돌려주면 돼요. 그렇게 해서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전체 과정을 탄탄하게 세 바퀴씩이나 모두 다 돌렸다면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전체 과정도 똑같이 세 바퀴 탄탄하게 돌려주시면 되는 거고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는 같은 방법으로 중학교 이 학년의 전체 과정을 탄탄하게 세 바퀴씩 돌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도 또다시 같은 방법으로 중학교 삼 학년의 전체 과정을 탄탄하게 세 바퀴씩 돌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예요. 중일 때까지는 시험이 거의 없어서 이렇게 편안하게 선행만 나가도 괜찮았지만 모든 중학교들이 중학교 이 학년부터는 시험을 보기 때문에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 일 학기 기말고사, 이 학기 중간고사, 이 학기 기말고사 이렇게 네 번의 시험 대비까지 같이 병행해 주셔야 돼요. 전국 단위 자사고나 과학중점고, 과학고, 영재학교를 들어가려면 중학교 내신 성적에서 거의 다 A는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중학교 이 학년부터는 남들보다 공부 두 배, 세 배 더 할 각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중이, 중삼 로드맵은 이렇게 월별로 잘라서 타이트하게 가져갈 건데요. 사월 말 오월 초에는 일 학기 중간고사가 있으니 사월 한 달 동안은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 대비해주시면 되고요. 유월 말 칠월 초에는 일 학기 기말고사가 있으니 유월 한 달 동안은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시험 대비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학기 때도 구월 말 시월 초에 이 학기 중간고사가 있으니 구월 한 달 동안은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 대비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십이월에 이 학기 기말고사가 있으니 십이월 한 달 동안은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시험 대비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중학교 이 학년의 십이 개월 중에서 사 개월은 내신 대비하는데 집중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여덟 칸은 선행으로 채워주시면 돼요. 이 시기에는 공통수학 일에서 다항식 단원부터 방부등식 단원까지만 일월에 한 바퀴, 이월에 두 바퀴, 삼월에 세 바퀴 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공통수학 일의 대단원 네 개를 다 하라는 것이 아니라 다항식 단원과 방부등식 단원만 하라는 것이니 전사고, 학군지 고난도, 과학중점고, 과학고, 영재학교 가고 싶다면 한 달 동안 한 바퀴는 돌려주셔야 돼요. 고등수학을 가장 처음으로 한 바퀴 돌릴 때는 개념서는 개념원리, 병행할 유형서로 알피엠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 바퀴째 돌릴 때 개념서는 숨마쿰라우데 개념 기본서, 병행할 유형서로는 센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세 바퀴째 돌릴 때는 개념서는 마플 교과서, 병행할 유형서로 마플 시너지 추천드려요.
어, 쌤, 근데 한 바퀴째 돌릴 때 개념서랑 유형서 같이 병행해야 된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두 바퀴 세 바퀴 돌릴 때도 꼭 개념서랑 유형서를 같이 병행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할 수 있는데, 가장 처음으로 한 바퀴 돌릴 때 개념을 완벽하게 제대로 이해했다면 두 바퀴 세 바퀴 돌릴 때는 개념서를 병행하지 않고 유형서만 가져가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시간적으로 여유가 된다면, 또는 시간이 없더라도 남들보다 시간을 더 쪼개고 활용해서 남들보다 앞서 나가고 싶다면 세 바퀴 개념서로 추천한 마플 교과서는 한번 사두고 마플 특강에 있는 실전 개념까지 모두 다 가져간다면 남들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공통수학 일도 탄탄하게 세 바퀴 돌렸다면 이제 공통수학 이도 똑같이 한 달에 한 바퀴씩 총 세 바퀴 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월에 한 바퀴 돌리고 칠월에 두 바퀴 돌리고 팔월에 세 바퀴 돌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고등수학도 한 바퀴째 돌릴 때 추천 교재, 두 바퀴째 돌릴 때 추천 교재, 세 바퀴째 돌릴 때 추천 교재 아까 동일합니다. 계속 언급하면 영상 너무 루즈해지니까 이쪽에다 적어둘게요. 자, 그리고 이 시기에는 어떤 고등수학 선행을 하면 가장 효율적인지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시험 범위에 적어도 절반 또는 절반 이상이 경우의 수와 확률이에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공통수학 일에서 경우의 수 단원과 확통에서 경우의 수와 확률 단원을 선행해 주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에요. 그럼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이 되는데요. 중학교 이 학년 때랑 마찬가지로 사월 말 오월 초에는 일 학기 중간고사가 있으니 사월 한 달 동안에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내신 대비해주시면 되고요. 유월 말 칠월 초에는 일 학기 기말고사가 있으니 유월 한 달 동안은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시험 대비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중학교들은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 이 학기 중간고사, 이 학기 기말고사 이렇게 시험을 두 번 보지 않고 중학교 삼 년 내신 산출 때문에 십일월에 시험을 딱 한 번만 보니까 십일월 한 달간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시험 대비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이 아홉 칸을 선행으로 채워주시면 되는데요. 연속으로 붙어있는 이 세 칸은 대수 선행 진행해주시면 돼요. 일월에 한 바퀴, 이월에 두 바퀴, 삼월에 세 바퀴 이렇게 한 달에 한 바퀴씩 총 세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대수 선행까지 끝났다면 이제 미적분 일 들어갈 차례인데요. 일 학기 중간고사랑 일 학기 기말고사 텀이 그렇게 길지도 않고 오월은 가정의 달이다 뭐다 해가지고 행사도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오월 한 달 동안 미적분 일 한 바퀴를 쭉 다 돌리기에는 솔직히 시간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오월은 여유롭게 비워둘 거고요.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가 끝난 직후부터 미적분 일 선행 시작해주시면 돼요. 칠월에 한 바퀴, 팔월에 두 바퀴, 구월에 세 바퀴 이렇게 탄탄하게 세 바퀴 돌려주시고 나머지 이 두 칸에서는 확통 선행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미 한 바퀴 돌려놨으니까 시월에는 확통 두 바퀴째, 그리고 십이월에 마지막으로 세 바퀴째 돌려주면 되겠죠? 이 로드맵대로 따라해 주셔야지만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까지 공통수학 일, 이에 대수랑 미적분 일이랑 확통 선행까지 모두 탄탄하게 끝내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로드맵대로 따라해 주시면 전사고 이과, 학군지 고난도, 과학 중점고, 과학고, 영재학교까지 전혀 문제 없어요. 만약에 로드맵 사진이 필요하다면 댓글로 필요한 이유 적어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수학 희진쌤 카카오톡 채널에 댓글 캡처해서 보내주세요. 이 로드맵 그대로 프린트할 수 있도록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릴게요.
가장 처음으로 한 바퀴째 돌릴 때는 수학을 공부할 때 나오는 모든 개념, 성질, 공식들이 왜 그렇게 되는 것인지 이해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 공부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항을 하면 왜 부호가 바뀌는지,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왜 삼백육십 도인지, 이등변 삼각형에서 두 밑각의 크기는 왜 같은지, 원에서 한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는 왜 원주각의 크기의 두 배인지, 이런 모든 수학의 개념, 성질, 공식들이 왜 그렇게 되는 것인지 이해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 공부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개념을 제대로 이해한 후에 내가 이해한 개념을 남에게 설명해보기까지 하면 가장 베스트예요. 설명하며 학습하는 과정에서는 자신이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파악하게 되는데, 이렇게 자신의 이해가 부족한 부분을 발견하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 추가적인 학습을 하면서 장기 기억으로 전환시켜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돌릴 때는 대단원 하나마다 어떤 개념, 어떤 공식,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빈 종이 하나에다가 쭉 정리하면서 공부해주시면 되고, 아까 이회동 문제집으로 언급했던 센이나 알펜 같은 유형사 문제집 많이 풀어주면서 문제에 이러이러한 조건이 나오면 나는 필연적으로 이러이러한 발상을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필연성을 체계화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필연성을 잘 체계화시켜준다면 일품이나 A급 수학 같은 난이도가 있는 수학 문제들까지 해결할 수 있는 핵심 무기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세 바퀴째 돌릴 때는 일품이나 A급 수학 같은 교재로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들까지 도전하면서 나의 수학 실력을 최상위권으로 굳혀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중학생 또는 중학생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이 제 로드맵 그대로 따라올 수 있도록 이천이십오 년에도 저희 온라인 클래스를 개강했습니다. 가장 처음으로 한 바퀴째 돌릴 때는 개념 설명만 수강해주시면 되고요. 두 바퀴째 돌릴 때는 필연성 체계화, 세 바퀴째 돌릴 때는 최상위 클래스, 그리고 시험 대비할 때는 실전 체계화 수업 수강 신청해주시면 돼요. 가장 먼저 개념 설명반은 주 삼 회 양방향으로 소통하는 녹화 강의로 학생들이 선생님의 강의를 일방적으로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강의를 이해했으면 이해한 개념, 성질, 공식들이 왜 그렇게 되는지 학생 스스로 선생님처럼 설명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찍어서 저에게 제출하는 수업이에요. 그럼 저는 학생이 제출한 영상을 직접 하나하나 꼼꼼히 모두 확인하고요. 정말 꼼꼼하게 피드백을 작성해서 학생에게 제공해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학부모님께도 투명하게 공유드려요. 그리고 필연성 체계화 수업은 주 이 회 라이브, 즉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수업으로 약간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들까지 풀면서 문제에 이러이러한 조건이 나오면 나는 필연적으로 이러이러한 발상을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필연성을 체계화시켜주는 수업이에요. 이렇게 필연성을 잘만 체계화시켜주신다면 일품이나 A급 수학 같은 교재에 난이도가 높은 어려운 문제들까지 해결할 수 있는 무기를 장착한 거예요. 그리고 최상위 클래스 수업은 주 삼 회 양방향으로 소통하는 녹화 강의로 일품이나 A급 수학에 나오는 난이도가 높은 어려운 문제들을 뚫어내면서 본인의 실력을 최상위권으로 굳힐 수 있게 만들어주는 수업이에요. 이 수업은 비학군지 일반고를 진학하려는 학생에게는 맞지 않으니 특목고, 자사고, 외고, 국제고, 전사고, 과학고, 과학중점고, 영재학교 등등과 같이 최상위 클래스의 학생들만 모이는 고등학교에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위한 강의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실전 체계화 수업은 주 이 회 라이브, 즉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시험 대비 수업으로 정해진 시간 내에 정해진 문제들을 풀어내는 연습, 그리고 학생 개개인별로 본인이 가장 취약한 유형을 완벽하게 마스터시켜주는 수업이에요. 어, 쌤 그러면 개념 설명반을 들어야지만 필연선 체계화 수업을 들을 수 있고 필연선 체계화 수업을 들어야지만 최상위 클래스나 실전 체계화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건가요? 라는 질문이 나올 텐데 그건 아니에요. 학생이 원하고 학생이 필요한 강의만 수강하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제 수업을 풀커리로 모두 따라오신 분들은 제가 수학 성적 무조건 보장해드릴게요. 개념 설명반, 필연선 체계화, 실전 체계화 수업을 모두 들었는데도 A가 안 나왔다, 또는 성적이 안 올랐다? 이렇게 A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성적이 오른 것도 아니라면 제가 수강료 전액 환불해드릴게요. 저는 그만큼 자신 있으니까 제발 저를 믿고 성실하게만 따라와 주세요. 수업 참여도 제대로 안 하고 숙제 제출도 제대로 안 해서 성적이 안 나온 거라면 수강료 환불 안 해드리니깐요. 어쨌든 이런 저의 온라인 수업은 고정 댓글에 있는 홈페이지에서 수강 신청이 가능하고요. 혹시 수업에 관한 문의사항이 있거나 저와 직접 전화 상담을 진행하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수학 희진쌤 카카오톡 채널에 연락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 영상들까지 꼭 보고 가요. 이거 비밀인데 안 보고 가면 나중 가서 진짜 후회할걸요?